다들 스위스 하면 뭐가 떠올라?
요레 요레 요레.
잘한다.
근데 진짜 가장 살기 좋은 나라가 스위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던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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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공기 좋고 경치 좋고 낮은 범죄율에 치안도 잘 되어 있지.
너무 좋다.
한 번은 꼭 가보고 싶은 나라가 아닐까 싶은데 이런 스위스에서 오늘 소개할 도시는 바로 이곳이야.
어디?
세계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도시 6위! 단칸방 월세가 290만 원, 스위스 제네바. 스위스 제3의 도시라 불리는 제네바는 건물들이 오래전에 지어졌어도 보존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이야.
예쁘다.
그래서 보통 50년, 100년 이상 된 건물들이 대부분이래. 이런 제네바의 평균 평당 가격은 한화로 약 1억 1,730만 원.
아, 평당 1억이 넘네. 오래된 건물이라면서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유가 있죠. 제네바는 세금이 낮아서 금융, 물류, 제약 등 세계적인 기업들이 다 몰려 있거든. 뿐만 아니라 국제기구와 유엔 유럽본부도 제네바에 위치하고 있어.
오.
너무 좋다.
유럽의 중심지인 만큼 스위스 제네바의 물가는 사악하다고 할 정도야. 햄버거 하나를 놓고 비교해봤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하나에 5,500원인 햄버거가 스위스 제네바에서는 무려 9,400원이라고 해.
너무 비싸.
물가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하지만 다행히 높은 물가만큼 최저시급도 약 29,000원으로 우리나라보다 3배 높은 수준이야.
다행이네.
그러면 또 이해가 가네.
저기서 알바하고 싶다.
세계 최저임금에서 1위를 차지한 국가도 스위스야.
오.
스위스에서 주당 41시간을 일할 경우 월에 약 580만 원 정도를 벌게 된다고 해.
오, 괜찮다.
괜찮다.
일할 맛 나겠다.
자, 그럼 580만 원을 갖고 스위스에서 월세집을 한번 구해볼까? 여긴 시내에 위치한 원룸형 아파트야.
나 이런 거 좋아.
딱이네.
빌딩 view지만 나름 채광 좋은 테라스도 있고
좋다.
공간은 연출하기 나름인 거 알지? 협소하지만 드레스룸도 있다고.
오.
딱이야.
꾸미기 나름이잖아요.
좋다.
또 영화에서 봤을 법한 미니멀한 귀여운 부엌도 있고 깔끔한 화장실까지 다 갖춰져 있는 집이야.
좋구만.
나는 저기.
좋은데?
너무 귀여운데요? 아기자기하고.
저렴할 것 같아서 좋아.
이 원룸의 한 달 월세는 약 290만 원.
네? 네?
아우, 뭐야.
원룸이잖아요.
월세 290만 원 어때, 예나 도전?
월급 절반 투자합니다.
최예나 씨는 저희와 함께할 수 없습니다.
월급 절반이나 내고 살겠다는데 왜?
스위스 부동산에서는 월세가 월급의 3분의 1을 넘으면 아예 계약을 안 해준대.
오.
최소 870만 원 이상은 벌어야 이 집에서 월세로 살 수 있는 거야.
오. 스위스에서는 내 집 마련하기 힘들 것 같은데?
못해.
실제로 스위스 사람들이 처음으로 내 집 마련하는 나이를 조사해 봤더니 평균 48세였다고 해.
부장님이 돼야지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아니, 스위스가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비싼 것 같아요.
집값이 워낙 비싸고 집 구하기도 쉽지 않다 보니 스위스 국민의 3분의 2는 월세로 살고 있대.
너무 비싸니까.
진짜 스위스가 마냥 살기 좋은 나라가 아니었네요.
아름다운 천혜 자연환경에 한번 놀라고 살벌한 땅값에 한번 놀라고 스위스 제네바에서 살아남기 쉽지 않겠지?